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48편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836면점에 있습니다. 시편 48편 전체 장인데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왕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생각해 본 적이 있을 것 같아요. 네. 하나님께서 왜 그 작고 작은 이스라엘에, 그게 또 예루살렘이라는 한 도시에, 그리고 성전 그 시온산에 왜 성전을 거기다 세우셨을까? 왜 세우셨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만약에 지구의 땅을 갖다가 다 이렇게 하나로 다 모아서 옛날처럼 이렇게 흩어지기 전에, 땅이 갈라지기 전에 하나로 모아서 원형대로 다 이렇게 모으면은 거기가 중심이 되지 않을까, 정중앙의 땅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검증되지 않은 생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성막을 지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이동할 때 항상 성막을 그 백성들 가운데 딱 이렇게 설치하시도록, 짓도록 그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 각 지파가 동서남북의 그 성전, 성막 주위에 이렇게 진을 치도록 그렇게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자기 백성의 정가운데에 위치하셔서 왕으로 다스리시고 그 적들도 물리치시고 자기 백성을 보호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제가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성전이 있는 자리는 지금은 성전이 다 무너지고 뭐 벽 하나만 남아있고 그 성전이 있던 자리에는 이슬람의 그 사원이, 황금돔 사원이 서 있기 때문에 성전을 볼 수가 없죠. 근데 그 성전이 있던 자리에서 예루살렘을 이렇게 보면은 약간 높게 이렇게 위치한 동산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이 잘 보여요. 좌우가 쭉 이렇게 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정말 눈동자같이 이렇게 지키시고 보호하셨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교회의 주인 되시고 왕이신 우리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우리 가운데 왕으로 오셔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또 우리와 동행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우리 주님을 우리가 찬양하자는 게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또 기억하자. 그리고 우리 후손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아름다운 일들을 대대로 전해달라. 이런 말씀이 오늘 시편의 주제입니다. 오늘 1절 말씀 보시면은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주의 주인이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왜 성전에, 그 작은 성전 그곳에 임하셨을까? 우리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만나주려고 그 성전에 임하시는 것입니다. 죄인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죄인이 아무리 하나님을 만나려고 해도 만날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만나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영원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 같은 죄인들을 만나주시고 죄인들을 살려주시려고, 그 죄를 속죄해서 살려주시려고 성전을 짓게 하셨죠. 이 사랑을 아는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2절에 보니까 그 성전의 터가 높고 아름다워서 온 세계가 즐거워한다고 또 말씀하고 있죠. 성전이 예루살렘의 높은 곳에 좀 아름답게 세워지긴 했지만은 그 건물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장차 참된 성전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전 세계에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될 것, 구원이 전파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온 세계가 즐거워하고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성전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어디십니까? 지성소의 언약궤 위에, 그죠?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세요. 거기에 언약궤 위에 그 지붕은 속죄소가 되는 것입니다. 시온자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거기에 속죄의 피를 뿌리고 죄 용서가 거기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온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곳이에요. 아멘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대속이 나를 위한 것이라고, 그 피 흘림이 나를 위한 것이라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고백할 때 나도 예수님과 함께 같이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달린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정을 해주시는 것이에요. 그 자리가 속죄소입니다. 믿음의 자리죠. 그곳에 성령이 임하시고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의 선포가 오늘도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찬양할 이유가 이렇게 영혼을 구원하는 것 뿐이겠습니까? 삶 가운데 늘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출애굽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아말렉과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여리고성을 격파하시고 아이성 전투에서도 또 적들과 먼저 가서 싸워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동일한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모든 일에 도우시지 않겠습니까?
아멘.
여전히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크신 그 구원의 은혜를 입고도 내 삶에서 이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을 하지 못하고 그렇게 걱정하고 슬퍼하고 근심하고 이렇게 사는 때가 많을까요? 참 안타깝죠, 그죠? 제가 저를 돌아봐도 참 안타깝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그럴 때는 내가 지금 우리 왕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더 많이 바라보고 내 상황에 너무 집착하면서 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가시나무새라는 노래를 아세요? 내 안에 내가 너무나 많아 뭐 이런 말 <laughs> 그런 노래입니다. 조성모라는 가수가 불렀던 것 같아요. 내 안에 생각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번민도 많고 걱정도 많고 염려도 많고 또 미움과 막 이렇게 앙칼진 그런 성격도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왕으로 주인으로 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가시나무새라는 노래의 그 가사에 보니까 내 가지에 앉으려는 새가 있는데 그 새가 가시에 찔려가지고 피를 흘린다는 거예요. 그 내 그 가지에 앉는 새는 누구겠습니까? 내 가족이고 내 배우자이고 내 자녀가 될 수가 있고 우리 공동체, 그죠? 교회의 우리 지체들이, 가까운 지체들이 이 사람 믿고 그 가지에 한번 앉아보려고 했더니만은 그 가시가 찔러가지고 피가 난다는 거예요. 이 가시와 같은 마음이 내 안에 가득 차 있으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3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다. 요새로 알리셨다. 믿을 만한 그 요새. 왕께서 정말 나의 왕이시고 피난처 되시고 나의 요새라고 믿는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걱정, 근심, 염려를 다 맡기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맡길 때에 우리가 비로소 감사와 찬양이 내 가운데서 터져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솔직히 우리 예배를 정직하게 한번 돌아다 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도요, 이 땅에 오셨을 때 너희들 이 성전을 허물어 버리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왜 그 아름다운 성전을 왜 허물라고 말씀하시겠어요? 거기는 껍데기만 남은 그러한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형식적인 예배, 그죠? 아무런 영과 진리의 예배가 아니었어요. 예. 그냥 모양만, 형식만 내는 그러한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걸 다 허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배는 문화생활이 아니에요. 교양활동도 아닙니다. 우주의 주인 되신 정말 왕 중의 왕이신 그분이 아무런 공로도 없고 한 일이라고는 우리가 죄지은 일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택하셔서 나를 자녀 삼으려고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그 왕의 임재 앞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뭘 하나님께 드려서 감사할 수 있겠냐 말입니다. 모든 세상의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은 재물도 원하지 않으시고 뭘 돈을 요구하시는 것도 아니고 다 필요 없어요. 과연 하나님께 뭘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참된 예배는 우리가 어떻게 드려야 하는 것일까요? 마음을 다해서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감사. 감사밖에 없습니다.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 늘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예배는 오직 감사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기도는 또 뭘 해주세요, 뭘 해주세요, 뭘 해주세요, 이런 기도밖에 안 드리잖아요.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오늘 기도도 감사의 예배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우리의 예배의 본질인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다음 4절에서 7절 말씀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예. 4절에서 7절 말씀 보니까 왕들이 모여서 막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왕들이 공격하러 하나님이 막 왔는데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그들의 계획을 실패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목입니다. 세상 왕들이 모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막 치러 온 거예요.
그런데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세상의 왕보다는 더 큰 왕이 계신 거예요. 더 큰 왕이 함께 보호하고 계신 거예요. 예, 그분이 호령을 하시니까 그분의 임재 때문에 여기에 동사가 4개가 나오는데 그들은 보고 놀라고 두려워하고 빨리 지나갔다. 예, 이거 줄행랑을 쳤다는 거예요. 도망가기 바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두려움이 얼마나 컸던지 이 적들이 그냥 바지에 오줌을 싼 거예요. 놀라 떨어가지고 그냥 지렸어요. 지렸어. 예. 그리고 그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과 같다고 얼마나 두려웠던지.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모시는 왕이 이렇게 자기 백성을 이렇게 지키신다는 거예요. 7절에 보니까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다시스는 누구 생각 안 나세요? 성경의 한 인물. 요나. 요나가 하나님을 말씀을 피해가지고 도망가려고 배를 탔는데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탄 거예요. 네, 그 다시스입니다. 해상무역이 발달했던 이 스페인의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배도 가장 강력하고 좋은 배를 가지고 있었겠죠. 이 다시스의 배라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 만든 가장 강력한 무기 같은 것, 이런 걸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인간의 능력은 아무리 위대하다고 해도 바로 하나님 앞에서는 마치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갈하시면은 다시스의 배도 다 부서지고 아무리 강력한 무엇 있더라도 다 흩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이 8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적을 물리쳐 주셔서 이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체험하는 거예요. 우리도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동행하시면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그러한 체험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한 것을 기록해두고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사단이란 놈은 항상 다시스의 배 같은 것을 가지고 와서 우리를 위협합니다. 좋지 않은 환경을 가지고 항상 우리를 두렵게 하고 떨리게 하고 걱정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런 사단이 주는 걱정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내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 10절 말씀처럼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그 인자하심, 헤세드, 긍휼하심, 이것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그것을 항상 묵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시간이 자꾸 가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하더라도 또 잊어버려요. 그렇죠? 사람은 항상 망각의 동물이에요. 늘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너희가 기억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거를 갖다 남겨가지고 너희 후대에 그것을 전해주라고 신신당부를 하세요. 노아 때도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는데 무슨 언약 주셨어요? 무지개 언약. 예. 그 무지개를 볼 때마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출애굽에서 나왔는데 하나님께서 성막을 짓게 하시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시청각으로. 살아있는 하나님을 너희가 봐라. 그리고 만나를 내려주시잖아요. 그 만나도 그 항아리에 넣어서 언약궤 안에 보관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기억하고 보관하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승리하는 곳에는 항상 너희가 돌 기념비를, 돌을 세워서 기념하라고 성경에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라. 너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고 언제든지 다시 너희를 도우실 수 있다는 것을 너희가 기억하라. 그리고 어떤 일을 행하였는지 너희 자녀들에게 알려줘라. 이 성경책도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라고 주신 거예요. 이 성경이 만약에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성경이 있어도 사람들이 안 믿는데 성경이 없으면 우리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그냥 끔찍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기억할 때에 우리는 힘을 낼 수가 있고 용기를 낼 수 있고 또 그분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매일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일기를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나님께서 오늘 내 삶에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일기를 쓰기 시작합니다. 3일 되면은 펜을 접습니다. 매일 지속이 안 돼요. 다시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일기도 쓰시고 은혜를 기록해 보시고, 우리 시편 기자들처럼 하나님을 찬송하는 시도 한번 써보시고요. 그림을 그리실 수 있는 분은 그림으로 받은 은혜를 참 그려보시기도 하고, 음악적 재능이 있으신 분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작곡도 한번 해보시고요. 전문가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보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과 주님이 하신 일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그리고 표현하는 것을 매우 기뻐하십니다. 마지막 12절에서 14절 말씀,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하나님 되심을 전파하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12절에 보니까 시온을 돌며 그것을 둘러보고 그 망대를 세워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망대는 이게 적들이 오는지 이렇게 보는 타워잖아요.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하심을 이렇게 상징하는 것입니다. 13절에도 보니까 성벽과 궁전을 자세히 살피고 그것을 후대의 자손들에게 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도 우리 교회 공동체에 하신 일들이 많으세요. 그 일을 기억하고 다음 세대, 우리 자녀 세대에 그것을 잘 전달하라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계속 확장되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 잘 되기를 바라잖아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좋은 직업을 가지고 편안하게 살기를 원하는 게 우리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그렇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쓰임 받아야 되는지 그것도 중요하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항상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 세대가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죠? 자녀들에게 보여줘야 되는 거죠. 복음에 몸부림치는 모습을 가시적으로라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교회에서 뭐 다른 형제 자매를 집에 와서 욕하지 마세요. 비난하고 비판하고 하면 아이들이 다 듣잖아요. 오히려 용서하고 안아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기도하는 모습, 말씀 읽는 모습, 찬양하는 모습, 예배 드리는 모습, 이것이 다 안 보는 것 같지만은 자녀들 눈에 각인이 되고 그 생각이 그 안에 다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잘 하나님 앞에 세워 나가야 되는 것이죠. 모세는 출애굽기 30장 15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제 가나안 땅에 올라가야 되는데 이 백성들이 그 금송아지 사건 때문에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어요. 나는 너희들과 함께 가지 않을 거다. 너희들 갔다. 그냥 올라가라. 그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주님이 안 가시면은 우리도 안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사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우리도 죽은 이후에 천국이라는 곳을 갈 것이다. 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천국 가기를 소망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주님이 안 계시면은 천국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여기 살던 천국에 있던 하나님의 임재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더 소중한 거예요. 환경보다 하나님이 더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마지막 결론, 우리가 항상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신다면 우리 15절 말씀 같이 결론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 하루 살면서 우리 왕 되신 하나님께서 내 삶에 행하신 모든 그 인자하심 그리고 그 인도하심을 감사하시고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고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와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시고 동행하며 우리의 삶을 대적에게서 건지시고 오늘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모든 은혜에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특별히 저희들이 예배를 통해서 왕이신 주님의 그 임재하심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영광 가운데 임하시는 우리 주님을 뵙기를 원합니다. 그 임재 속에서 우리가 구원의 감격으로 우리의 목소리를 높여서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박수치며 찬양하며 왕이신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예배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일들을 아버지 저희가 감사하고 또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 가운데 우리의 마음 중심 가운데 정중앙에 위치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행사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지혜가 부족할 때 주님 지혜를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